예, 안녕하십니까. 병장 유승호입니다. 제가 지난 2013년 3월 5일에 이제 백의보충대로 입대를 했는데, 그때 제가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해서 되게 많이 죄송스럽고 많이 아쉬운 마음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 이렇게 전역할 때는 정식으로 인사드리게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이고, 제가 1년 9개월 동안 군생활 하면서 참 많은 것을 배우고 추억도 많이 쌓았습니다. 제가 이제 앞으로 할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좋은 시간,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, 제가 앞으로는 좀 생각이 바뀐 게 그냥 사람들한테 좀 행복을 주고 싶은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어떤 제 작품을 봄으로써 어떤 누군가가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그리고 제 차기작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차기작은 조선마술사 차기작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은 작품인 만큼 열심히 촬영해서 정말 보시는 내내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냥 카메라 보니까 너무 반갑고, 원래 안 울려고 했었는데 그냥 제 후임 조교들하고 이제 간부님들 뵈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눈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냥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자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금만 딸게요.
네네.